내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부장님이 그 일을 가져가서 자기 이름으로 내버렸어.
억울해요.
어, 너무 화나죠? 근데 이 사람한테 그게 빼앗기는 기운이 많아서 그래요. 그랬을 때는 움직여라.
선생님, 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살을 가지고 태어난다.
네. 그렇죠.
어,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왕 가지고 태어난 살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음, 나는 도화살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대체적으로 뭐 하죠? 아시나요 혹시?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죠. 첫 번째는 부적. 도화살을 읽는 부적을 지니거나, 우리 점 찍잖아요. 얼굴에 도화살이 나오게끔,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기를 끌게. 도화살이라는 건 뭐냐면 꽃이 피는 복숭아 꽃이란 말이에요. 이뻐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화계살, 꽃이 핀다는 뜻이란 말이지. 사람한테 꽃이 피면은 뭐가 모이겠어요? 벌과 나비가 들어오죠. 들어오라고 하는 그런 살이란 말이야. 근데 없단 말이에요, 그게. 없으면 어떻게 인위적으로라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때는 보통 부적을 지니거나 우리 예쁘게 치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점을 찍는다거나. 그래서 왜 이거는 기생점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기생이라는 게 뭐야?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서 이뻐 보이는 게 바로 도화살, 화계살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 얼굴을 관상해서 점을 만든다거나 부적을 지닌다거나 그렇게 해서 어, 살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 흔한 말로 역마살이라고 하잖아요. 역마살은 다 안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죠.
네.
안 좋다고 생각하시죠?
한 자리 오래 못 있고 뭐 계속 옮겨 다니고 이런 거를 이제
어. 근데 저는 그렇게 해석 안 해요. 물론 과하면 안 되겠지만 역마살이라는 건 활동적인 역할을 많이 하는 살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외적인 직업을 갖는다거나 또는 어, 활동을 많이 해서 뭔가 수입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역마살이 정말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음, 근데 과하다는 건 뭐냐면 역마살에다가 겁살이라는 게 있어요. 겁살이라는 건 빼앗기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부장님이 그 일을 가져가서 자기 이름으로 내버렸어.
억울해요.
어, 너무 화나죠? 근데 이 사람한테 그게 빼앗기는 기운이 많아서 그래요. 그랬을 때는 움직여라. 역마살을 이용하는 거죠. 나 그 자리에 안 있을래. 딴 데로 갈래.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살이 있다 그래서 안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그걸 잘 이용하면 오히려 나한테 이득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장성살이라는 게 있어요. 반안살이라는 게 있고요. 좀 어렵기는 해요. 근데 이건 뭐냐면 머리에 관을 쓰는 살이란 말이에요. 아니 좋은 건데 살이라니까 왠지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그렇잖아요. 그건 뭐냐면 가지고 있는 기운을 얘기하는 건데 머리에 관은 뭐냐면 뭐 장원급제, 옛날 말로 말하면, 또는 공무원, 음, 이런 뭐 군인이거나 경찰이거나 이렇게 나랏밥을 먹는 관의 운을, 관밥을 먹는 사람이 장성살, 반안살. 반안살이라는 건 안정되는 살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말의 안장을 뜻하는 게 음, 반안살이란 말이에요. 그럼 편안하잖아요. 안장이 있으면. 그렇게 편안한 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사람도 많아요. 그랬을 때는 누가 붙으면 좋으냐면 귀인이 붙으면 좋죠. 나를 도와주는 사람. 그때는 사람들하고 어우러짐이 좋게 도화살, 어, 화계살 있으면 어우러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게 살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나한테 유리하게끔 만드는 것도 상당히 지혜예요. 근데 이제 일단 알아야 되잖아요. 저 과부살이 있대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람을 많이 붙여주는 거죠. 인기 부족을 준다든가 귀인 부족을 준다든가 부족으로, 또는 어, 아까 같이 이렇게 점을 찍어준다든가 그렇게 만들어주면 과부가 또 한 번 시집을 갈 수도 있는 거란 말이지. 재밌어요. 살 얘기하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저는 좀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좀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게 정말 나쁜 게 아니구나. 어떤 분들은 제가 살이 많아가지고 살을 다 쳐내야 된대요. 못 쳐내요. 근데 이런 거는 있어요. 정말 안 좋은 기운이 있을 때는 막아주죠. 응, 걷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거는 무당이 잘나서 내가 잘나서 내가 해준다는 의미라기보다는 신에게 맡기는 거죠. 이 자손이 지금은 잠시 피해 가야 합니다. 이런 기운이 있어서 이런 살 때문에 이 자손이 다칠 수 있고 금전을 손해볼 수가 있고 또 마음을 아플 수도 있으니 이 시기만 살짝 막아주세요. 보호막을 쳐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만 살풀이가 들어가는 거지 사실은 살을 없애는 거는 아니에요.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살이 있기 때문에 나는 좋은 살을 가지고 있는지 나쁜 살을 가지고 있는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또는 다가오는 해가 같이 만나는 사람이 나에게 이로운 살을 가지고 있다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힘든 일이 많다고 하더라도 또는 내가 운이 없나 이래저래 걱정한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나를 다지는 이 시기가 되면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터신전의 청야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